영웅 재중 씨의 감미로운 러브 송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?
그 시간조차 나에겐 너무 모자란 걸. 한 번의 미소, 마지막 인사, 사랑합니다 그대. Fly away, fly away slow. 내 생에 단 한 번인 사랑아. 안녕. 감독님, 지금 바이브레이션 맞나요?
길이는 상관이 없고 바이브레이션만 좀 주시면 돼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길게 안 끌어도 되거든요.
예. 예.
끝에 거를 짧게 끝내도 되니까, 아주 짧게는 아니지만 이렇게 쭉 나오다가 끊는 느낌은 아니고 싹 없어지면서 그냥 사라져버리면 되니까.
영웅 재중 씨의 목소리는 언제 들어도 good이죠.
영을 좀 더 약하게 날려버려야 될 것 같아요.
영웅 재중 씨가 부른 노래는 OST 수록곡인 인사라는 노래인데요.
그래, 정말 잘 다녀오시게. 내일, 내일 일본에서.